미래편 이 장 부유대륙 너 딱 돼. 고양이 탐사기가 그렇게 사기라고 하던데 바로 출진. 파워업 때려가지고 고양이 서치 마크 투로 진화시켜주고 이십오 레벨까지 올립니다. 고양이 아티스트는 지금 플러스 오라서 이십오 레벨이 되면 진화를 시킬 수 있을 텐데 초록색 계달의 씨앗이 부족해서 아직은 안되고, 표류 고양이도 파워업, 세뇌된 고양이 벽도 파워업, 고양이 도령이랑 스냥이퍼까지 켜서 갑니다. 탐사기도 잘 모아놨고 표류도 모아놨고 냥코 대포도 있고, 이제 센 친구가 나올 때가 됐는데. 자, 본색을 드러내세요. 빨리 나오세요. 나왔다. 아, 이거 풍성충 멧돼지였구나. 이거 지금 고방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메탈릭이 좀 버텨줘야 된다. 이자나기 소환 스킬로 살짝 뒤로 밀어주고, 표류 고양이가 스턴, 그 디버프를 좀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걸렸죠? 좋아. 이거 충분히 가능성 있어. 메탈릭 한 마리 더 뽑았고, 고방들 줄지어서 오고 있는 거 보이죠? 탐사기도 굴러오고, 출격 제한 걸렸어. 어? 울슈레는 나갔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고방이 줄지어서 계속 오고 있는 상황. 저 멧돼지 죽여. 멧돼지 죽이라고. 이자나기야 보여줘. 너 단일 타겟 공격이잖아. 어? 제발. 이길 것 같은데. 지금 뒤로 꽤나 많이 밀렸고. 잡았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그리고 도착한 마지막 스테이지, 달. 이건 제 힘으로 깨긴 힘드니까 나선생의 도움을 받아볼게요. 주요 적, 반역의 발키리. 배율이 높은 에일리언들이 잔뜩 나오고, 핵심 캐릭터는 사이킥 냥코. 아슬아슬하긴 하지만 사거리 밖에서 공격할 수 있어 성을 치기 전에 사이킥을 잔뜩 모으면 발키리가 거의 움직이지 못하게 봉인할 수 있다. 광란 빌더와 광란 벽의 발이 빨라 이 스테이지에서 좋은 고기방패 역할을 수행한다. 사이킥 냥코가 좋다고 하니까 젠느 빼고 여기다가 넣어주고, 파워업 때려가지고 이십오 레벨 맞춰주고, 위대한 도전 갑니다. 시작부터 발키리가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에일리언 악어랑 물개가 나오고 있는데 초반에 사이킥 냥코를 좀 모아야겠어. 그리고 지금 이자나기를 뽑았는데 이거 실수일지도 몰라. 똥수라가 나왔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똥수라! 똥수라! 나오기 일보 직전! 똥수라 나와주고 냥코 대포 한번 쏴! 발키리 나올 때 됐다. 이제 잠깐만 일 배속으로 바꾸고 고방. 나 지금 고방을 너무 못 쌓은 것 같은데. 메탈릭이 좀 버텨주나? 발키리 죽여버려. 조합해버려. 지금 앞쪽에 사이킥 냥코가 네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았다. 안돼. 지금 고방이 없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이자나기도 죽었고. 발키리 왜 저렇게 세? 초반에 이 배속인 줄 모르고 생각 없이 했던 게 약간 패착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 확실히 똥수라가 사기라니까. 가수라가 본인의 위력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에일리언들 막 광역 공격으로 끝장낸다. 이거 메탈릭 한 번만 더 뽑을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 좋아. 일단 같이 나오는 짜바리 에일리언들은 똥수라 공격 한 방에 죽어버리니까 발키리 혼자서 버텨야 되는 상황인데 쉽지만은 않을걸. 아이고, 발키리 왜 이렇게 센 거야? 지금 아수라가 꽤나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죽을 생각을 안 하지? 확실히 부유대륙보다 난이도가 두 배 이상 높은 것 같은데 그래도 디버프 열심히 걸리고 있고 아수라가 최선을 다해 잡았다. 이겼어. 역시 나무위키 선생님 시키는 대로만 하면 쉽게 깰 수 있다니까. 미래편 이 장도 엔딩을 보는데 성공합니다. 미래편의 새로운 장이 출현. All clear 보너스. 고양이 발키리의 삼진 형태 획득. 스테이지 all clear를 했으면 티켓을 사야지. 즉시 구입. 플래티넘 티켓을 여섯 장까지 모았거든요? 이게 열 장이 되면 한 번에 뽑아볼게요. 유저 랭크 천백을 돌파했기 때문에 보상 받아주고 울슈레도 레벨 이십오까지 파워업이 돼. 고양이 발키리의 삼진 확인해보자. 발키리가 이엑스 여기 있는데 진화. 오! 개다리 열매 없이 진화에 성공했어. 고양이 발키리 성? 일단 삼진한 고양이 발키리가 얼마나 센지 한번 확인해보자. 삼 장의 첫 번째 스테이지 일본 갑니다. 발키리 출동. 오, 아름다워. 이제나기한테 외모로는 전혀 꿀리지 않고 공격도 안 꿀리는 것 같은데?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 너 혹시 광역 공격 이네? 대박! 왜 이렇게 세? 얘 있으면 미래편 삼 장도 금방 깨겠는데? 메탈 빼고 모든 적에게 강력하고 효과 보면 타겟이 되는 적 캐릭터의 움직임을 일정 시간 멈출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러시아인데 지금 저한테도 외면받고 있는 울슈레들이 좀 있거든요? 페룡 디오라무스, 고양이 퀘스트, 미네르바 이렇게 세 마리인데 누구 먼저 써볼까? 일단은 얘가 그나마 제일 귀여우니까 한번 써보자. 바로 획득해주고 레벨을 올리자니 경험치가 살짝 아까우니까 파워업 한 번만 해줍니다. 최소한의 예의는 보여주는 거지. 기본 고양이들도 노란색인데 지 혼자 흑백이죠. 고양이 퀘스트 바로 출격. 네 마리가 같이 나오네? 원거리 공격인가?
공격하는 거 좀 보여줘. 하늘에서 운석 같은 게 내려오는데 그닥 세 보이진 않는다. 네 명이서 영 점 삼 인분씩만 해도 일 점 이 인분이 될 텐데 영 점 일 인분씩 하고 있는 것 같죠? 발키리가 훨씬 세. 발키리가 등장하자마자 얘네들 이제 쭉쭉 밀릴걸? 아닌가? 안 밀리나? 오! 퀘스트 쿨 타임이 좀 짧은 편이야. 고양이 퀘스트 두 마리가 뒤에 우두커니 서 있는데 밥값 못하죠. 그럼 스페셜 스테이지로 가보자. 절망적인 이 차원. 별이 일곱 개인데 진격의 블랙홀 초고난도 갑니다. 돈 모았다가 고방라인 뽑아주고 매즈 뽑고 똥수라까지 갑니다. 그러고 고방들 계속 세우는 거지. 일단 살짝 뒤로 밀어. 시간 벌고 고방 뽑아. 오! 디버프 걸린다. 좋아. 이러면 표류 한 마리 정도만 더 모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표류야 맞으면 안 된다. 뒤에서 빤스 흔들라고. 앞으로 가지마. 좋아 좋아. 디버프 잘 걸고 있어. 꼼짝 못하고 있쥬? 가만히 서 있쥬? 지 혼자 얼음땡놀이 하고 있쥬? 끝나지 않는 얼음땡 한번 가보자. 자, 고방들 계속 세워주고 아수라는 신나가지고 프리 딜하고 있죠. 좋아. 표류 쿨 타임 왜 이렇게 기냐? 헐! 순식간에 앞라인 다 녹았어. 이러지마. 어, 똥수라 좋아. 똥수라. 아, 똥수라도 한방 컷이야. 이거 표류 안 모으면 답 없을 것 같은데. 표류가 한 세 마리 정도는 모여야 영원한 얼음땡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광고 찬스. 아, 발키리도 얼릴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 발키리야 좋아. 얼려버려. 시계 계속 돌쥬? 정신 못 차리쥬? 좋아. 아, 다시 돌기 시작하는데. 메탈릭이 막아주고 있나? 메탈릭 죽었고 발키리 죽었고 똥수라 똥수라 죽을 것 같은데 표류 없니? 표류야. 표류를 찾습니다. 어디서 표류하고 있는 거야? 아, 큰일 났다. 이자나기 나가보는데 얘도 한방 컷일 거 아니야. 일단 소환해가지고 살짝 밀고 타이밍, 타이밍 잘 재. 타이밍 살짝 밀어. 됐다 됐다. 밀어놓고 멈추게 해놓고 표류가 빤스 흔들어야지. 빤스 빤스. 좋아. 한번 버티네. 빤스 열심히 흔들어주고. 됐다 됐다. 많이 때리고 있다. 이전하기가 단일 타겟 상대로 엄청 세니까 이거 몇 대 더 때리면 모른다 이거. 체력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가능성 있다 이거. 사이킥 냥코 없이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줘 얘들아. 너희들 강력하잖아. 너희들 방구 좀 끼잖아. 고방들 쌓이고 있고. 이러면 얘가 깨어나도 앞라인에서 버텨 주지 못하는데. 오, 발키리가 해준다. 발키리 좋아. 표류 좋아.
가슴이 웅장해지는 순간, 아, 다시 도는데. 표류야, 표류야, 빤스, 빤스, 빤스 흔들고 있는데. 저기요, 빤스 흔드는 거 좀 봐주세요. 아, 빤스 열심히 흔들어 제껴봤지만 너무나도 강력하네. 그럼 마지막으로 개달의 열매 먹으러 갑시다. 푸르스름한 현혹 고난도. 나무위키야 도와줘. 전부 에일리언들만 나오네. 탐사기, 사이킥, 표류 이렇게 뽑아주고 고방들 살짝만 뽑아. 여기서 시간 끌면서 매즈 애들을 모은 다음에 가자. 왕눈이 원숭이 나오네. 쟤 진짜 꼴 보기 싫다. 얘 빨리 죽여. 얘부터 죽여. 좋아. 지금 매즈가 꽤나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일리언 한두 마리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을 것 같고. 오! 돼지랑 곰탱이가 한 번에 나왔어. 이거 살짝 애매하긴 한데 다행히 메탈릭이 코앞에 있기 때문에 몸빵 해주고, 이거 어떻게든 발키리만 소환하면 써볼만할 것 같은데 얼음땡 걸어. 표류야, 빤스 흔들라고. 자, 앞라인이 버텨줄 거라고 믿는다. 원숭이 잡아, 원숭이. 일단 돼지는 잡았고. 원숭스. 아, 저 원숭이 끈질긴 거 보소. 원숭이 잡았고. 곰탱이도 지금 뒤에 있죠. 이러면 성포 되잖아. 에스 유 엔 지 비 비 유. 그렇지. 파란 개다리 열매 획득해주고. 광란의 배틀 강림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냐옹 쿡선장이랑 개구리 고양이 닌자 집어넣고 무트까지 넣어주면 되겠지? 무시무시한 포스를 뽐내면서 접근하고 있는데 앞라인에서 버텨주면서 돈을 꽤나 많이 모으라고 하던데 잘 버텨주나? 아니? 한 방에 죽는데. 세뇌된 고양이 얘만 좀 버티는 것 같고 나머지는 추풍낙엽처럼 쓰러지고 있는 상황. 무트까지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저 왜 저렇게 세? 미쳐 날뛰는구만 아주. 빨간색 물개가 오기 시작하는데 사천오백 원까지 거의 다 왔다. 제발 조금만 더 버텨줘. 버텨야 돼. 아, 일단 소환은 했는데 제발. 오, 잡았어 잡았어. 아, 성포 시작하는데 이러지마. 밀어 밀어. 제발. 빨간 적들이 밀려온다. 아, 이거 너무 세잖아. 댓글단 여러분들 댓글로 꿀팁 좀 주세요.